요즘 날씨 너무 이상하지 않나요? 갑자기 더워지고 비도 많이 옵니다. 겨울은 더 춥고 눈은 금방 녹아요. 예전엔 이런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이제는 정상이 아니라고 느껴질 만큼 날씨가 극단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지구온난화입니다. 오늘은 지구온난화가 어떤 현상인지, 우리 삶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장 지구온난화가 뭐죠? 백만 이백삼십. 지구온난화는 지구의 평균 기온이 점점 오르는 현상입니다. 백 년 동안 지구는 약 일 점 이 도 더워졌습니다. 일 도 조금 넘는 숫자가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지구 전체로 보면 아주 큰 변화입니다. 왜냐하면 기온이 조금만 올라가도 기후 시스템 전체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바다의 수온도 올라가고 극지방의 얼음이 녹습니다. 기상이변이 생기고 자연의 균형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결국 이 모든 변화는 우리 삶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 장 원인은 뭘까요? 이백삼십만 사백. 지구온난화의 주요 원인은 온실가스입니다. 온실가스는 대기 중에서 열을 가두는 기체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산화탄소입니다. 우리가 차를 탈 때, 전기를 쓸 때, 음식을 만들 때 이산화탄소는 계속 배출됩니다. 공장, 발전소, 비행기, 에어컨, 플라스틱 제품. 우리는 생활 속에서 생각보다 많은 온실가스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기체들이 대기 중에 쌓이면서 지구의 열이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지구가 점점 더워지는 것입니다. 삼 장 어떤 변화가 생겼나요? 사백만 육백. 요즘 여름 너무 덥지 않나요? 사십 도에 가까운 날씨. 이제는 더 이상 낯설지 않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여름 기억하시죠? 그땐 그늘에만 있어도 견딜만 했어요. 지금은 밖에 몇 분만 있어도 숨이 막힐 정도입니다. 겨울은 또 어떨까요? 예전엔 눈이 오면 며칠씩 쌓였죠. 이젠 눈이 내려도 금방 녹습니다. 봄은 너무 짧고 가을은 더 짧습니다. 계절이 점점 흐트러지고 있습니다. 장마도 예전보다 길어졌습니다. 게다가 비의 양이 훨씬 많아졌죠. 홍수나 침수 피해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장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 육백만 칠백삼십. 기온이 올라가면 우리 몸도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노인분들에게는 위험합니다. 폭염은 열사병과 심장질환을 악화시킵니다. 또 기후가 바뀌면 감염병도 늘어납니다. 모기, 진드기 같은 해충이 더 오래 살기 때문입니다. 농사 짓는 분들은 더 실감하실 겁니다. 비가 제때 안 오고 한 번에 쏟아집니다. 작물 수확이 줄고 식재료 가격이 오릅니다. 에너지 요금도 늘어납니다. 냉방비, 난방비, 이제는 큰 부담입니다. 기후 변화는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오 장 앞으로 더 심해질까요? 칠백삼십만 팔백삼십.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지금처럼 온실가스를 계속 배출한다면 이천백 년쯤엔 지구 온도가 사 도 이상 오를 수 있다고 합니다. 사 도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바닷물은 더 많이 올라오고 도시가 물에 잠길 수도 있습니다. 농사는 더 어려워지고 먹거리와 물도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이건 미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는 변하고 있습니다. 육 장 우리는 뭘 할 수 있을까요? 팔백삼십만 구백사십오. 걱정만 하지 말고 이제는 실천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부터 할 수 있는 작은 행동들이 미래를 바꿉니다. 일. 불필요한 전기를 끄는 습관. 이. 냉방기와 난방기 적절하게 조절. 삼. 장바구니 사용하기. 사. 플라스틱 줄이기. 오. 걷기나 대중교통 이용하기. 육. 음식을 남기지 않기. 칠. 주변 사람에게 이 사실을 알리기. 작고 쉬운 일이지만 모이면 큰 힘이 됩니다. 클로징 함께 지켜요. 우리 지구 구백사십오만 천삼십. 우리가 사는 지구는 오직 하나입니다. 다음 세대가 이 땅에서 건강하게 살아가려면 지금 우리가 책임져야 합니다. 기후는 정치나 과학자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함께 생각하고 함께 실천합시다. 지구를 함께 지킵시다. 감사합니다.